하나님 아버지, 전적으로 죄로 멸망할 우리들을 오직 은혜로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또 의지하며 또 그분을 더욱더 깨달아가며 또 그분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렇게 복음의 말씀 가운데 나타난 그분을 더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들이 날이 갈수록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죄의 추악함과 비참함을 깨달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그러한 우리들의 실상을 바라보면서 이러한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빚어가시고 또 인도하시는, 그렇게 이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은혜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오직 주의 영광 돌리는 중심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오늘 본문의 바로 앞문맥에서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것에 대해 말씀한 이후에 4장 24절에서 25절에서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예수께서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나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동질의 믿음으로 또 이제 신자들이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오늘 본문 5장 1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하며 신자들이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를 하나님과의 화평, 하나님과의 그 화해, 화목과 이어서 말씀합니다. 1절에서 화평을 누리자라고 번역하였는데 원문은 청유문이 아닙니다. 청유문이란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어떤 행동을 하라고 요청하는 문장을 의미하는데요. 마치 우리 지금 개역개정의 번역을 보면 어떻게 하자 이렇게 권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원문에서는 사건의 내용을 객관적으로 진술하고 있는 평서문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되어서 하나님과 화평을 얻었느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되어서 하나님과 화평을 얻었느니라 라고 하며 하나님께 이미 화평을 얻게 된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평화를 누리게 된 것, 이미 누리게 된 것, 그것을 말씀합니다. 문맥에 있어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 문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속의 사역을 다 이루신 것을 말씀하며 신자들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가 이미 주어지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5절에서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주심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이걸 이미 다 이루셨다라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과 화평은 신자인 우리에게 요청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져서 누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라는 말씀과 같이 죄로 타락하여 불의와 불경건의 삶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버려지는 원수 관계였던 모든 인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자들이 의롭게 여김받게 되어서 하나님과 화평이 주어지게 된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원수 관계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미워하며 적대시하던 존재에서 의롭게 여김받게 되어서 법적으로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가 종결되게 된 것입니다. 의롭게 여김받게 된 것, 곧 칭의는 이제 법적인 것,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 보셨을 때 전혀 죄가 없는 자로, 의로운 자로, 완전히 거룩한 자로 여겨주시고 바라봐 주시는 은혜를 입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요.
예수님께서 이 모두 이루신 일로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관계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2절에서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과 화평을 얻게 되었다는 것으로 멈추지 않고 신자들에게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을 바라고 즐거워하게 된 것을 말씀합니다. 본문에서 바라고라는 말씀은 소망을 의미하고요. 즐거워하느니라라는 말씀은 자랑하다로 번역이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곳곳에서 자랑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과 관련해서 말씀하는 자랑은 이전에 가졌던 육체의 자랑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신자들은 의롭게 여김받게 된 은혜에 있어서 본질상 자신의 육체의 일들을 자랑할 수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신자를 의롭게 여김받도록 하신 것은 육체 행위와 전혀 상관이 없이 우리가 전혀 기여한 바가 없이 전적인 은혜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행위로 이룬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신자들은 육체의 자랑에서 떠나 새로운 자랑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값없는 은혜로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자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주어지는 소망을 자랑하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했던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받게 된 신자들이 경험하게 된 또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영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3, 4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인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방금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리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가 이미와 아직의 사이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참여한 자가 되었죠. 하나님의 영광 우리들이 맛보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들이 전혀 막힘없이 그렇게 누리게 될 그날이 우리에게 이제 기다리고 있죠. 주님께 다시 오실 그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3, 4절 말씀 살펴봤는데요. 3, 4절에서 앞문맥에 이어 신자는 환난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게 된 자가 되었습니다. 여기서도 즐거워하나니라는 말씀은 자랑하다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신자들은 환난 중에도 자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자들의 환난 중에 기쁨과 자랑의 내용은 4절 후반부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소망을 이루는 것 때문입니다.
막연한 인간적인 바람이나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신자 안에서 은혜로 일하셔서 이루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소망이라고 했을 때 막연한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그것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환난 속에서 신자 안에서 하나님 은혜로 역사하셔서 열매를 맺어져 가도록 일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맺도록 하시는 열매를 마치 사슬처럼 연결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합니다. 결국 신자들에게 환난은 고난 자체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인내란 단순히 참는다는 뜻이 아니라 굴곡이 없어진다, 견고성을 유지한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연단은 맹렬한 시험 속에서 단련된 인격과 됨됨이를 의미합니다. 인내가 연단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신자의 인격과 됨됨이를 흔들리지 않는 정도로 빚어가신다. 결국에 그렇게 만들고야 마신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위로를 받을 정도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환난과 같은 일들을 겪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그렇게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환난 자체가 즐겁기 때문이 아니라 신자들이 경험하게 될 장래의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분명한 소망으로 인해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된 것입니다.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연단된 성품과 됨됨이로 그러한 신앙 인격으로 자라가게 하시며 하나님께 신자 안에서 은혜로 역사하셔서 신자를 거룩하게 빚어가고 계시고 결국에는 전혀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영화로운 자리까지 하나님께 반드시 빚어가실 것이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미약하지만 성령의 열매가 맺혀져 나가고 그 하나님께 인내하게 하시고 날이 갈수록 우리가 환경 가운데서 고난이 있기도 하고 눈물이 있기도 하고 압박이 있기도 하고 그런 아픔이 있기도 하지만 이전과 다른 반응으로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반응해 나가는 것이 내 안에서 경험되어지고 우리 점점 점점 주님께 소망을 두고 요동하는 것들이 우리들이 요동하는 자리에서 상황은 그대로이지만 우리가 그 가운데서 또 담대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또 인내하고 또 견뎌내고 또 기쁨으로 주님을 즐거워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저희들이 주님을 닮아가는 성품을 우리 함께 빚어져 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비참하고 제 덩어리인 나를 나에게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셨구나. 그리고 그분을 닮아 자라가도록 하시는구나. 내 안에서 그렇게 내가 여전히 죄에 실패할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있고 그렇게 부족한 모습들이 있지만 하나님 회개하는 심령을 주시고 그렇게 나를 포기하지 않는 은혜로 그 사랑으로 일하고 계시는구나. 진실로 내가 이렇게 미약하고 여전히 흠이 많은 자이지만 구원을 받은 신자구나. 그렇다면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빚어가는 주님이 나를 그 주님을 닮은 자리까지 완성하고 마시겠구나. 우리 그런 소망 가운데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맹렬하게 타오른 불과 같은 시험 속에서 오랜 시간의 연단을 거쳐서 하나님 향한 참 소망에 이르도록 빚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환난에 대한 대가와 보상으로 소망을 이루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섭리를 따라 환난을 통해 인내와 연단과 소망의 자리까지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오히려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셨고 이루실 일로 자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복음이 이루는 일, 우리 안에 일하시는 그 은혜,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죠. 5절에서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가 신자 안에서 일하여 환난을 통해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거쳐 이루게 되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실망시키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부어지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부어졌다라는 말씀은 수동태로, 그러니까 되어진 일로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사랑을 부어주셨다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부어졌다라는 말씀의 시제가 하나님께서 이전에 부어주셨는데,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그 순간에 부어진 바, 엄밀히 말하면은 이후에 우리 살펴볼 것이면 5장 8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처럼 우리가 찾지도 구하지도 않을 때, 하나님 대적할 때에 창세전에 예정하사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을 가지고 계셨고 또 부어주고 계셨고, 그 사랑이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그 신자의 심령 가운데 실제적으로 또 이루어진 바가 되었고, 또 그 사랑이 그때만 부어진 바가 아니라 이전에도 부어진 바가 되었는데 그것이 계속해서 부어지는 시제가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부어주셨는데 끊이지 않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지금도 계속 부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느껴질 때 느껴지지 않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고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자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채우시도록 성령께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3, 4절을 통해 환난을 통해 연단된 성품이 하나님께서 신자들을 영화로운 자리까지 반드시 이루시는 증거가 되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5절에서 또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증거가 또 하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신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매일매일 역동적으로 체험되고 또 경험되어지는 그것을 통해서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장래의 소망에 대한 소망이 신자들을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실망시키지 않는다, 그것을 나타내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지식적으로만 있지 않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들이 어떤 때에는 좀 이제 메마른 것 같기도 하고 그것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도 있는 것이 물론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잊고 있다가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며, 아, 이렇게 여전히 완고하고 완악하고 패역한 나를 주님이 진실로 사랑하시는구나. 주님께서 정말 내가 아무것도 기여한 바가 없는데 주님을 믿고도 계속해서 주님을 배신하는데 주님이 이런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도록 하시면서 진실로 나는 구원받은 신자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또 확인하게 하시는 것이, 성령이 진정으로 내 안에 계시고 나를 향해서 그 사랑을 오늘도 부어주고 계시는구나, 그 증거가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부어주시는 사랑을 경험하며 심판날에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을, 심판날에 내가 너를 모른다 하지 않게 될 것을 우리들은 경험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되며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미 얻은 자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미 누리며 살아가게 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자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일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장래의 소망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도록 일하시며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통해 연단된 신앙 인격을 오늘도 이루고 계시고 또 이루고야 마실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즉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환난을 통해 굴곡이 없어져 가고 또 상황을 넘어 지속성을 가지는 됨됨이로 빚어져 갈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영화로운 자리까지 신자를 빚어가실 소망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며, 소망이 신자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은, 실망시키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신자의 마음에 부어진 바로 나타나게 된 것, 그것이 증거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에 근거합니다. 우리는 신자가 된 이후에도 우리들이 우리의 모습을 성령의 빛 비추심 아래 말씀을 기준으로 정직하게 바라보게 됐을 때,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죄의 소욕을 따라 계속해서 자신에게 소망을 두고 이 세상에 하나님 대신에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들이 마음이 기울 때가 너무나 많고 그렇게 흔들리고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환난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대신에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것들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그 죄가 얼마나 우리에게 참 비참한 것인가, 그것이 우리에게 참 만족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며 신자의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께 두도록 일하시고 환난 중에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날이 갈수록 풍성히 깨닫고 누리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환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내로 연단된 신앙 인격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전혀 죄의 영향을 받지 않고 맛보고 누리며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누리게 될 날을 소망하며 오늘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을 때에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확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부어진 바 되고 있고, 오늘 살펴본 말씀과 같이 환난 중에도 그 즐거워하는, 또 인내하고 연단하게 하시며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그 하나님의 영광에 영원한 그 소망에 소망을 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말씀이 참으로 복되고 감사하고 또 기쁜 일일진데 여전히 이러한 말씀에 너무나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보며 또 탄식하며 또 회개합니다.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지금까지 빚어오셨는데 앞으로 하실 일을 신뢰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우리 자신 가운데 또 빠져들어가고 또 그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그렇게 자신을 위해, 자기를 위해 우리의 그 이기적인 죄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어리석은 자리가 허망한 자리 가운데 빠져들어갈 때 너무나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사랑과 긍휼을 오늘도 베풀어 주셔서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자로, 우리들이 너무나도 요동치는 신앙이 날이 갈수록 주님께 뿌리 내림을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견고해지는 신앙으로, 연단된 신앙 인격으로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의 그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혀져가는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영생의 나라에 이미 참여하게 되었고, 그 자리 가운데 반드시 우리들이 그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막힘없는 교제를 누리게 될 그날을 바라보며 또 이미 하나님께 완전히 받아들이게 된 자로 또 기뻐하며 그 은혜와 값없는 은혜와 사랑을 오늘도 함께하는 가족과 이웃들과 교우들과 함께하며 누리며 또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